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전설 상자. 제발! 가봐! 제발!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어! 어! 구독, 좋아요, 빵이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말이야 게임들의 마리아입니다. 다시 클래시로얄 들어왔는데 아, 또 전설 상자 주는 레전더리 무한 엘릭서 도전이 나왔습니다. 와우, 제가 벌써 두 번 이겼거든요. 지금 이 덱으로 바꾼 이후로 바로 다 이기고 있습니다. 어, 이게, 이게 좋더라고요. 지금 베이비 드래곤이 엄청나게 나오니까 그냥 다 끝나버리는 그 게임. 제가 지금 두 번 이겼는데 한번 전설까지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무조건 막 뽑아야 돼요. 이거는 그냥 간다. 막 가! 폭탄 가고요. 정신없이 전기 한번 쏴주고 볼 필요가 없어요. 그냥 막 가는 거예요. 그냥 막 갑니다. 돌격 앞으로! 돌격 앞으로! 잠깐만, 이거 아니야. 잠깐만, 아까 나 분명 이겼는데? 뭐지 이거? 뚫어 뚫어! 이쪽도 뚫고 저쪽도 뚫고. 어 잠깐만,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laughs> 잠깐만, 아까 이겼는데. 아 잠깐만, 밀린다. 안돼! 헐! 잠깐만, 망했다. 여러분 망했어요. <laughs> 가자! 빨리빨리 출발! 전기 한번 쏴주고요. 밀어줘, 밀어줘, 밀어, 밀어. 이쪽 반대쪽도 출발 밀어주고요. 다시 떨어지어주고요. 막아주고요. 이쪽 가고요. 밀어! 온다! 떨어지고 맞고 이쪽 반대쪽 떨어뜨리고. 지금 몰라, 막 던져. 아, 좋았어. 어, 터졌고요. 와, 잠깐만, 와우! 마법아처 모였고요. 지금 여기 가운데서 메가나이트를 한번. 와, 진짜 정신없어요 지금. 베이비 드래곤 여기 막아주고요. 폭탄 가고요. 다시 한번 떨어뜨려 주고요. 야야야야, 안돼! 야, 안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우와! 아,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폭탄 써야 되나? 약간 느낌상 아, 똑같이 뭐 비슷한 전략이야. 또 한쪽만 뿌게. 어, 저 뭐야, 폭탄 공격이야? 아, 저 공격으로 가겠다? 뭐 그래, 그렇다면야 뭐 내가 내가 먼저 뿌개주면 되지. 이쪽만 계속 공격해. 좋았어.
역시! <laughs> 두 번째 때 먼저 메가나이트 한번 사용해주고요. 회오리 어때요 여러분? 회오리. 회오리 한 번에 몰아가지고 또 전기, 전기 좋아, 전기. 이게 뭉쳐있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얼리는 거. 아, fireball? 아, 폭탄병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폭탄병. 아, 잠깐만, 이거 좀 이상하게 됐다. 여기서 쏴주고요. 밀어주고요. 바바리안 통으로 fireball로 이때 바로 뻥 던져주고요. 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다시 몰아주고요. 바바리안 통으로 몰아주고 다시 몰아주고요. 어, 좋아, 좋아. 바바리안 통으로 같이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몰아주고 fireball로 한 번에 뭉쳤을 때 빵이야. 아주 좋아요. 간다. 폭탄, 폭탄병 같이 미사일 나가고요. 아, 나 잘못 봤다. 뭐야 저거? 지금 뭐 난리 났는데? 그냥 가! 내가 이겼어! 와! <laughs> 좋았어! 그냥 막 던져, 그냥. 어, 안 돼! 와, 미쳤다, 미쳤어, 진짜. 아, 이게 가운데만 들어오는 애들이 있으니까 이게. 와, 진짜. 잠깐만, 하나만 바꾸자. 포탄면 안 되겠어. 어차피 엘릭서 무조건 나오니까 이걸로 간다. 와, 장난 아니다. 와, 정신 없어요. 오케이, good. Fireball 같이 가시고요, 뽕야. 가자. 좋았어. 뚫렸어요. 가자, 뿌개로 가자. 뿌개로 갑시다. 뿌개로 갑시다. 좋아요. 뿌개요. 뿌개, 뿌개, 다 뿌개. Yes! 이거 뭐, 이거는 제정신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진짜. 가자! 가자! 떨어뜨려 주시고요. 토네이도! 바다다이 토네이도!
가자! Fireball 밀어주시고요. 갑니다. 토네이도 가주시고요. 타이밍 아주 good 타이밍에 떨어지면서 폭탄까지 아주 good 타이밍으로 갑니다. 여기 뿌려주시고요. 폭탄병으로 토네이도 가면서 여기 한번 밀어주시고요. 오케이, 좋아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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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개졌고요. 여기로 이제 집중 공격 들어갑니다. 집중 공격 떨어지시고요. Mega Knight Giant Gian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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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Fireball 여기서 빨아들여 주시고요. 여기서 Fireball 폭탄 자, 자이언트 해골 들어가 주시고요. 몰아주시고요. 빨아들여 주시고요. 여기서 바로 메가나이트로 한 방에 떨어뜨려 주시고요. 밀어주시고요. 갑니다. 누가, 야! 우와! 야, 여기 빨아들여, 빨아들여, 빨아들여! 야! 야, 잠깐만, 여기 또! 와, 진짜! 지금 세 번 남겨놓고, 어, 가자. 모아서, 한 방에, 뻥! 아, 저기 또 엘릭서 썼어. 와, 갑니다. 모아, 모아, 모아! 와, 좋았어! 가자! 가자! 이겼다! 역시 하드코어로 가야 돼, 이거는 진짜. 이겼다! 와, 두 번 나왔다, 두 번. 어, 도끼맨. 여기서 싸고, 막는다고. 바로 여기서 Fireball. 좋았어! 여기서 메가나이트 한번 떨어져 주시면서 마법 맞춰 들어가고요. 모아주시고요. 한 방에 Fireball로! 좋았어! 메가나이트 떨어지면서 좋았어! 골렘 가자! 다시 모아 모아! 모으면서 때려! 가자 골렘! 모아 모아 모아! Yes!
와, 교환 토큰? 나 전설 교환하고 싶은데 어떻게 교환하는 건데 이거? 아, 이거 여러분 알려주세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마지막 판입니다. 여러분 가자. 아, 또 일본 친구네. 아, 저런 공격이겠다. 뭐 저런 공격으로 가시겠다. 뭐 괜찮아요. 모아주시고요. 모아주시고요. 아이고, 없네. 한번 모았다가 fireball 발사야. 다시 모아주시고요. 회오리로 fire fireball. 이겼습니다, 여러분. 이 게임은 이긴 게임이에요. 이긴 게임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Yes! 전설 상자. 제발! 가무! 제발! 나무꾼도 괜찮다. 좋았어. 한번 써볼까? 과연 공격할지? 어떤 공격이 나올지? 오, 안 하네요. 어, 늦게 나오고요. 이쪽 고블린도. 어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저기 있네. 어쩌지? 나 없는데 지금. 아, 막았다, 막았다, 먹었다, 먹었다, 막았다. 나이스, 나이스. 먹었습니다, 여러분. 고블린통 가시고요. 막았고요. 아주 좋아요, 분위기. 이겼고요. 갑니다. 나무꾼 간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게 나무꾼이지. 좋았어! Yes! 아, 근데 이게 나무꾼이 잘 쓰면 좋은데 잘 모르겠다. 아, 지금 제가 이 카드 보면 아직 못 구한 애들이 많아요. 사실 얘 얻고 싶은데 광부도 얻고 싶고. 아, 근데 아직 못 구했습니다. 전설이 아직 많이 없네. 다 전설만 없네? <laughs> 아, 어쨌든 레전더리 무한 엘릭서 제가 전설까지 얻었고, 제가 또 이걸 잘 이용을 해서 마스터까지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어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안녕.